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우리 식탁의 주인공 중 하나인 찹쌀이 지닌 건강 효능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찹쌀이 왜 건강에 좋은지 그 비밀을 함께 살펴보시죠. 에너지 공급 및 영양 보충. 첫 번째로 찹쌀은 훌륭한 에너지 공급원입니다. 탄수화물이 풍부해 체내 에너지를 빠르게 보충해주며 비타민 비군과 미네랄 등의 영양소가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. 소화 촉진 및 위장 건강 개선. 두 번째로 찹쌀은 소화가 잘 되는 식품으로 위장 건강에 이로운 효과를 발휘합니다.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위에 부담을 주지 않고 소화를 돕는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어 소화불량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혈액순환 촉진 및 면역력 강화. 마지막으로 찹쌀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. 다양한 영양소가 혈액의 원활한 흐름을 도와주어 우리 몸이 외부의 자극에 잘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오늘 찹쌀의 건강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여러분의 식탁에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의 힘을 불러올 것입니다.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